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좋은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부고 소식을 한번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ied 힐러리 맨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이분은 누구냐면은 history voice다 해가지고 영국의 역사를 이제 소설로 이제 많이 썼던 그런 작가라고 합니다. 52년도 태어났네요. 영국 더비셔에서 태어났고요. 런던 정경대학과 세필드 대학에서 법학 공부했고요. 졸업 후에 생계를 위해서 사회복지사, 백화점 점원 등의 일을 했다. 그러면서 글을 썼다고 합니다. 77년부터는 아프리카와 사우디에서 10여 년을 지낸 뒤 영국으로 돌아왔으며 87년부터 약 5년간 시사 여론 주간지 스펙테이터의 영화 평론가로 활동했다. 이게 이제 프로필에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자, 수상작을 보면은 이제 뭐 찰튼 햄상, 그 다음에 Sunday Express Book of the Year, 올해의 뭐 책 이런 거. 그래서 A Place of Greater Safety, 보다 안전한 곳, 뭐 사랑 실험, 훼손된 상, 그 다음에 Beyond Black이라는 해서 이제 어떤 Commonwealth 영연방 작가상도 받았네요. 그 다음에 2009년도에 이제 맨 부커상에서 울프 홀이라고 하죠. 영연방권에서 굉장히, 영어권에서 굉장히 그 명예로운 상이 이제 맨 부커상이라고 그래요. 어떤 그 사람 이름을 따서 돈을 기부해서 주는 상이 되겠죠. 자, 이 멘텔의 기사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멘텔은요, 2009년 아까 맨 부커상을 받은 책이 이거 바로 이제 힐러리 맨텔의 책 울프 홀이라는 책인데, 헨리 8세라는 유명한 영국 왕이죠. 우리나라로 말하면 뭐 장희빈 나오는 숙종 때 그런 막장 드라마를 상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당시에 이제 재상이었던 토마스 크롬웰을 주인공으로 한 3부작 역사 소설의 첫 작품이 울프 홀이라는 책이었다고 했고요. 여기에서 이제 부커상을 받았다고 그랬죠. 그리고 나서 이제 2012년에 후속작인 튜터스 앤 불린의 몰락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이 책은 영화나 뭐 이런 데서 너무나 많이 나왔던 헨리 8세의 스토리가 되겠죠. 스캔들. 그래서 이제 이 그 두 번이나 부커상을 받은 최초의 영국인이자 첫 번째 여성이다. 이걸로 명성이 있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자, it is a sad irony. 아주 그 슬픈 아이러니였다는 것이죠. That, yeah. In the same week, 그 똑같은 주에 Britain은 buried, 묻었다. 그의 가장 longest serving monarch. 그러니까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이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엘리자베스 2세가 죽은 똑같은 주에 이분도 돌아가셨다 이 말이에요, 지금. 그래서 아이러니라는 거예요. 지금 슬픈 아이러니였다는 거예요. 자, 그것은 또한 lost a novelist. 그러니까 여왕을 이제 잃었으면서 군주를 잃었고 또 novelist, 그 소설가를 잃었다는 거죠.
자, 이 소설가는 dazzling, 눈에 그 번쩍 띄는 면서 interrogate, 의문을 제기했던 바로 작가였는데 the very meaning of monarch. 그러니까 monarch라는 군주제에 대해서 의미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했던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분이 지금 튜터스의 그 시작을 알렸던 헨리 8세라는 소설을 쓰면서 군주제에 대해서 지금 의문을 제기했다. 즉 부정적인 입장을 이 소설에 나오는가 봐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바로 sad <laughs> irony죠. 슬픈 아이러니죠. 그러니까 여왕이 죽은 그 주에 이분도 돌아가셨는데 이분이 주장했던 것은 군주제를 폐지해야 된다. 근데 여왕이 돌아가셨단 말이야. 그 주에 똑같이. 그러니까 아이러니라고 하는 거예요. 자, 2009년에 울프 홀이라는 작품이었는데 The First in a Trilogy. 자, trilogy라는 것은 3부작, tri가 3이잖아요. 그러니까 trilogy 하면 3부작이었다고 해요. 이것은 이제 transform her career. 그녀의 경력을 transform, 변형시켰다. 즉 형성했던 3부작이었다는 건데 힐러리 맨털 who died on September 22 at 70, 70살에 돌아가셨네요. 9월 22일 날. 자, 이분은 이제 immersed reader in the world of Thomas Cromwell. 그러니까 토마스 크롬웰이라는 그 당시 헨리 8세가 이제 데리고 있었던 재상의 그런 어떤 immersed reader, 전 세계에 아주 그 몰입된 독자들은 헨리 8세의 그 the Eighth죠. The Eighth, 헨리 8세의 most influential courtier였다. 그러니까 토마스 크롬웰은 누구였냐면 그 당시 원래 코트란 말이 우리가 테니스 코트라고 하잖아요. 그 코트가 궁정에서 했던 그 스포츠가 테니스란 말이에요. 그래서 court에다가 IER 붙여가지고 사람, 궁정에서 일하는 신하를 이제 courtier라고 하죠. 재상. 그러니까 헨리 8세의 가장 그 influential, 그 최측근이면서 강력한 영향력 있는 재상 중에 한 분이었던 토마스 크롬웰의 그런 그 세상에 이제 토마스 크롬웰이 주인공으로 한 그런 그 3부작 역사소설에 썼다는 이분, 바로 멘텔이 돌아가셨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네요. 자, 우리가 이제 헨리 8세 하면은 왜 중요한 인물이냐면 그 대형 박물관에 보면 이제 그 있는 어떤 그림 전시회 같은 데 보면 바로 홀스반인가요? 그분의 뭐 대사들 뭐 유명한 그림도 있지만 이제 이 헨리 8세와 이제 앤 불린을 그린 초상화도 많이 나오고 있죠. 자, 전형적인 미인은 아니었어요. 앤은. 앤은 누구냐면은 이제 두 번째 부인이었죠. 첫째 부인은 이제 캐서린이라고 해가지고 이 이야기가 너무 재밌는데, 그러니까 헨리 8세의 연인들 6명 있었다고 합니다. 6명의 여자를 거느렸는데 첫 번째 부인이 캐서린이라고 해서 그 스페인의 전략적인 결혼을 했다는 거잖아요. 근데 이분이 이제 아들을 못 낳으니까 이제 이혼을 하려고 이제 둘째 부인이었던 이 앤 불린을 이제 결혼을 하기 위해서 이제 이혼을 하게 되는데 이혼을 못 하게 되죠. 왜냐하면 천주교 교황이 인정을 안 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캐서린은 24년간의 결혼 생활 끝에 이혼당했다.
하부 이혼을 거부해서 영국의 종교와 역사가 바뀌었다고 평가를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캐서린이 이혼을 안 해주니까 이혼하기 위해서 이제 영국이 천주교하고 굿바이 결별을 하면서 본인이 이제 수장이 되었죠. 일종의 이제 교황이 되었죠. 그게 영국 국교회란 말이에요. 영국 국교회, 성공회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역사가 바뀌었죠. 종교 역사가. 근데 둘째 부인 앤 불린은 아들을 낳지 못한 데다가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억울한 누명을 쓰고 처형당했다. 그래서 뭐 불륜을 저질렀다 이런 죄목으로 이제 처형을 당해요. 그래서 런던 탑에서 뭐 처형당하는 그런 유명한 그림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앤 불린이 낳은 딸이 이제 그 영국의 이제 빅토리아 1세 여자가 왕이 되고, 그러면서 그 딸들 이후에 이제 여성이 정치를 하는 빅토리아 시대가 되는 거면서 대영 제국의 초석을 잡았다 이렇게 평가를 해요. 그러니까 이 헨리 8세는 어떻게 보면은 영국의 어떤 국부와 같은 존재죠. 예, 국부와 같은 존재. 그래서 헨리 8세 이후에 이제 영국이 그 딸들이 전 세계를 지배하는 그런 어떤 초석을 쌓았다. 그 아버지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셋째 부인 시모어는 왕이 그토록 원하던 아들을 낳았다. 그렇지만 밝은 미래가 보장됐으나 산후 후유증으로 죽었다고 하고, 넷째 부인인 클레브는요, 외모 때문에 결혼 직후 왕과 하부이혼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옛날에는 화가들이 먼저 그림을 그려서 왕에게 보여주고 그렇게 이제 직접 본 게 아니니까 실물을 봤다는 거죠. 근데 실물이 못생겼다는 것이죠. 그림에서는 잘 이쁜데. 그래서 바로 하부 이혼했다는 것이고, <laughs> 다섯째 부인은 하워드는 독일로 돌아가지 않고 죽을 때까지 헨리 8세 오누이처럼 사이좋게 지냈다. 다섯째 부인 캐터린 하워드는 앤 불린과 사촌지간이었다고 합니다. 앤과 달리 진짜 간통을 저지르다가 발각돼서 처형됐고요. 여섯째 부인은 이제 캐터린 파는 따뜻한 품성과 지성으로 말년에 헨리 8세에게 큰 위로가 됐다. 왕후 사후 재혼했으나 오래 살지는 못했다. 그래서 이제 이 부인들 이야기가 또 재밌고 영화의 소재가 되고 있고, 역시 이제 앤이 중요한 이유는 이 딸이 바로 빅토리아 1세가 되겠죠. 아까 이제 크롬웰이 나오는데 영국 종교개혁에서 중요한 역할을 아까 했다고 그랬잖아요. 이분이 이제 재상님이 그 1529년 영국 의회 회기에서 헨리 8세가 원하던 혼인 무효 선언을 하게 하였고, 크롬웰은 이제 앤 불린을 처리하고 제인 시모로 그녀를 대신해서 헨리 8세를 지지하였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수석 장관으로 재임하는 동안 자신에 대한 많은 적대자를 많이 만들어낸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영국 역사를 좀 아셔야 이분의 이제 작가가 이제 왜 떴는가를 아실 거예요.
자, both the novel and its sequel. sequel이란 말은 후속이란 뜻이에요. sequel. 그 sequel이라는 어원이 follow라는 어원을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뒤에 오는 거, 그게 후속편, 속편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소설과 이 후속편, 속편이 아까 1부, 2부, 3부를 썼다고 했잖아요. 이것이 이제 won, 얻었다는 거죠. The coveted Booker Prize. 아까 그 coveted 아주 covet란 말이 이제 그 탐나는, 이 탐나는 부커상을 받았다는 거죠. 이 부커상은요, 69년도에 영국 식품 유통사인 부커 맥코넬이라는 사람이 제정한 문학상이라고 한답니다. 영연방 작가 소설을 대상으로서 상을 주는데 2002년부터 2019년까지 금융투자회사인 맨그룹도 후원을 하기 시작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름이 맨 부커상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백과사전에 나와 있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맨 부커상을 이제 두 번이나 아까 받았다고 그랬고, 그러면서 restoring, 회복했다. 뭘? Historical fiction, 역사적인 허구를 restoring, 회복했다는 거죠. To 어느 단계까지? Literary prominence. 그러니까 역사 소설을 어떤 문학적인 아주 현저함으로, prominence 하면 현저함, 눈에 띄는 이런 것이니까 아주 이게 문학적으로 아주 뛰어난 상태로까지 이제 회복시켰고, 그러면서 installing Mantel을 in the Pantheon of British Author, 영국 작가의 판테온에다가 이제 그 멘탈을 모셨다는 거죠. 장착했다는 거죠. install, 장착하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자, 로마에 가시면 그 유명한 그 건축물 중에 하나가 판테온이 있어요. 판테온. 판테온이란 말의 어원을 보면 말이 재밌죠. 로마는 그 당시에 황제가 신의 반열에 속했어요. 그러니까 로마는 어떤 다민족 사회가 왔기 때문에 종교를 이렇게 인정해주는 그런 면이 강하다 보니까 황제 자신도 신의 그런 반열에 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판테온이란 말이 왜 생겼냐면 만신전이라고 하죠. TH는 God, 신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On은 장소, pan은 all이라는 뜻의 접두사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신들을 모아놓은 신전, 이런 뜻이 바로 이제 판테온이 되겠어요. 판테온. 그래서 이 판테온에 이제 보시면은 여기에 있는 이 둠이 유명하죠. 이 둠이 보시면 이게 한 40m 정도 되는데 여기에 구멍이 뚫려 있어요. 이 구멍. 왜 구멍이 뚫려 있을까? 여기가 제사 지내는 곳이란 말이에요. 제사 지내는 신전. 그러니까 여기서 제사를 지내면 뭔가를 태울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연기가 일로 올라가는 거예요. 일로. 그래서 여기에 구멍이 뚫려져 있어요. 구멍이. 그래서 이제 환풍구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이 건축물이 이제 왜 유명하냐면 여기 보시면 그 당시 거의 4,000년 전, 4,000년 전이죠. 2000년 전. 2000년 전에 로마의 기술로 이런 둠 양식을 40m나 되는 것이 지금 허물어지지 않고 이렇게 남아있다는 게 대단한 기술이라는 거죠. 이렇게 맞물려서 지었다는 그것이 현대에서도 이거 만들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그 둠 형식을 만드는 게 어려운데 여기에다가 이제 일종의 만신전이니까 모든 신들을 갖다 바치는 신, 이게 기독교가 들어오면서 여기를 이제 기독교의 어떤 성전이 되기도 했고, 뭐 여기도 가보시면 뭐야 그 라파엘로인가요? 유명한 화가 있죠. 뭐 그런 그 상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일종의 이런 작가의 유명한 이런 사람을 이 판테온에 이제 모셨다는 것은 그만큼 대가로서 인정한다는 것이죠. 이 의미가 판테온에 올렸다는 것은. 그러니까 실제 뭐 판테온에 모신 게 아니고 이런 어떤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이 판테온이라는 의미가. 자, she was a funny kind of national treasure. 그래서 아주 그 funny, 아주 그 재밌는 그런 국가의 그런 보물이었다는 거예요. 그녀의 critique of modern royalty. 그래서 현대 로열티, 그러니까 왕족에 대한 critique, 비평은 compared Kate Middleton with, compare A with B죠. A와 B를 비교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윌리엄이라는 왕세손의 찰스가 이번에 왕이 되었잖아요. 찰스의 큰아들입니다. 그거에 이제 그 부인이 바로 이 케이트 미들턴인데 이 케이트 미들턴을 뭘로 비유했냐면 우리가 매너컨이라고 해요. 매너컨. 우리가 그냥 마네킨이라고 하죠. 마네킨. 마네킨 같다라고 이제 이 작가가 비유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caused mini scandal, 약간의 그런 스캔들, 추문을 야기했다. 그러니까 이 대작가가 케이트 미들턴, 이 사람이 자꾸 이제 그 군주에 대해서 비평을 하다 보니까 소설에서 미니 스캔들을 일으켰다는 거죠. 야, 그 윌리엄 왕세손 있잖아. 그 마네킨 같아. 그러니까 웃지도 않고 뭐 반응이 없는 그런 마네킨 같다라고 비유했다는 거죠. 자, 마네킨 발음은요, mannequin, mannequin 이렇게 발음을 하네요. 항상 이름절이에요. Mannequin. 우리가 더미라고 하죠, 더미. 자, 이래서 이제 더미, 매너컨으로 이제 비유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비평했다는 거예요. 왕손을. 자, imagine the queen's eventual passing. 자, 여왕이 이번에 이제 결국 passing, 사망을 이제 생각하면 볼 때 만텔이 말하기를 When I interviewed her for Time. 그러니까 2020년도에 이제 이 작가가 타임지에서 이 작가와 인터뷰를 했다는 거예요. I think there will be kind of numbness. 그러니까 망연자실이라고 하죠. numb. 이 B가 묵음이야. 자, 원래 numb이란 것은 마취를 해가지고 감각이 없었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넋이 나간, 멍 때리다 뭐 이런 뜻이 numb이에요. 그래서 일종의 이제 멍 때리는 것이 될 거라는 거예요. After her death, 그녀가 죽은 이후. 그러니까 이제 그 여왕이 죽었다는 걸 생각할 때도 우리가 멍 때리지만 망연자실하고 있잖아요. 그러듯이 이 작가가 멘털이 죽은 뒤에 그녀가 죽은 후에 이제 어떤 일종의 어떤 멍 때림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녀의 reader 독자들은 may 어쩌면 지금 be feeling much the same way, 똑같은 걸 느끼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왕이 죽으면서 국민들이 지금 멍 때리고 넋이 나가 있는데 이런 멘텔이 지금 사망해서 이 독자들은 지금 멍 때리고 있는 망연자실하고 있지 않을 것이냐라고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분은요, 79년도에 자궁 내막증 수술로 해가지고 아이를 낳을 수가 없게 되었대요. 그래서 호르몬이 변화되면서 체중까지 급격하게 불어나는 등 큰 어려움을 겪었다고 고백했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 머릿속으로 만들어낸 상상의 딸 까트리오나를 주제로 책을 쓰기도 했다. 또 이런 아픈 과거가 또 있었네요. 오늘은 부고 소식, 힐러리 맨털, 영국의 historical voice, 역사의 어떤 그 목소리를 냈던 작가의 이야기를 한번 살펴봤고요. 이분이 쓴 가장 유명한 책이 바로 이 헨리 8세의 재상을 주인공으로 썼다는, 크롬웰을 썼다는 그런 소설도 한번 오늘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